안녕하십니까. 우리 오늘부터 유튜브 찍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하도 유튜브 모르지.
나 유튜브가 뭔도 모르는데 할매도 요 놀러 오라 해가 왔는데 재밌게 할게요.
할매, 유튜브와 내 이래 빨간 거 안 나오더라. 그게 유튜브다.
그래도 나는 모른다. 뭐 그런 거 없다 아직까지.
그래, 아, 맞다, 맞다. 그 동달래 할매 그게 없다.
난 그게 없어.
아, 일단 됐고 우리 인사부터 하고 그 빨간 거 그게 유튜브다. 자, 다들 잘 봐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근데 오늘 우리 기가 막힌 먹방으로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매운 통닭, 억수로 매운 통닭 먹고 싶은데 나는 근데 매워서 먹기 싫어.
아유, 매워 어떻게 먹어?
나 피자 먹고 싶은데.
아유, 나는 피자 안 좋아한대.
아, 맞다. 야는 피자를 안 먹네. 나는 통닭 먹고 싶은데. 저 피자 먹고 싶은데.
<laughs>
할매는 뭐 먹고 싶노?
<laughs> 할매는 통닭 먹고 싶다. 통닭 튀긴 매운 거.
오케이.
아이, 매운 거 왜 먹으려고?
그거 억수로 매운 거. 그럼 일단 알았다.
그래, 억수로 매운, 억수로 먹어.
그러면 통닭 시키자. 통닭 시키는데 누구한테 시켜야 되나? 이렇게 해야지.
나는 모르게
응. 아, 맞다, 맞다, 맞다. 우리 아들한테 전화하면 돼. 그럼 우리 치킨 시키 물랑겨? 응?
치킨?
응. 치킨 먹자.
통닭?
응. 오늘 유튜브도 처음 하고 함께 통닭 하나 시키는데 억수로 매운 걸로 한번 먹어볼래?
우리 매운 거 한번 먹어볼래? 어.
나 잘 못 먹는데.
야, 매운 거 먹으면 어떡해?
그래도
옆집에 있는 사람 할배도 돌아가셨다는데.
할배 돌아가시는데 그걸 우리도 죽을지 한번 먹어보자 말이다. 응? 되지? 응? 치킨 시키고 올까? 치킨 시킬까?
치킨? 좀 시키고 이렇게.
어, 매운 걸로 시켜봐라 한번.
응, 억수로 맵대.
어.
아, 알았어. 치킨 시키고 오겠습니다. 인사하고 인사 빨리빨리.
<laughs> 지금 애쓴다.
치킨 시키고 올게요. 맛있는 통닭이 왔습니다. 이게 세상에서 최고 매운 기란다.
최고
볼케이톤인지 뭐 그기란다.
최고.
할매, 이거 뭐 이거 야야 저번 니 한 개 하고 이 씨발 저번도 두 개밖에 없노.
그럼 뭐,
아유, 그래도
<laughs>
금달래는 뭘로 먹래?
할매 먹고 나는 손으로 먹지 뭐.
아니, 한 개 가지고 쪼개가지고 둘이 먹자.
이거 내 아이 됐다 됐다. 이거는 조상이 주는 저번이다.
아이고, 매워 어떻게 먹어.
이거 천년 저번. 일단 먹어보자. 아이고, 자 어르신부터 한 개 먹어봐라.
아이고, 매워서 못 먹어.
아이고, 나도 손으로 먹어야 되지. 이래가 먹도 못 하겠다.
한 개도 물어 그럼 손으로. 아유, 손
아이고야, 의심했겠다.
닦아야 되는데.
화장실.
이래가 먹어야 되겠다. 아이고.
아이고.
할머니 빨리 나 이거 묻나?
아유 맵다. 아유 맵다.
아이고 진짜 맵네. 아유, 아 매워도 뭐야 된다 이거. 아유 유튜브 찍는데 이거 다 먹어야 된다 하던데 아유 너무 맵다. 맵지?
아유 매워.
이야 이거 진짜 너무 맵다.
여기 일어나봐.
할머니 이거 먹을래? 족발이다. 발이다.
나 됐어. 나 이거 매워 매워.
아우 너무 맵다. 아우 매워라.
뭐 계란을 계란을 먹고
세상에 최고 매운 통닭이라 그냥 진짜 최고 맵다 그냥.
이거? 메추리 알지 뭐.
메추리알이가 아이고 뭐 이런 게 있노.
할매 쏘게 그만 먹어라.
아이고 이거 먹을래?
더 매워라. 아니 뭐라 니 이게 제일 작다 아니.
<laughs> 내끼란다 이게.
어우 매워.
할매 그러면 안 되지.
아유 매워.
어우 매워. 이걸 어떻게 먹게.
너무 맵다. 맵지? 응. 아유 매워. 아유 매워라.
그 세상에서 최고 매운 통닭인데 뭐 안 맵게 되겠나?
어휴.
아유 너무 맵다. 물 좀 먹어야 된다. 그래도 이 옆에 아저씨가 먹고 죽었다 간다는데 우리도 뭐 보자. 죽나 안 죽나. 아이고 이 좀 따야 된다.
아이 맵다.
금달래 아주머니 잘 드시는데요? 계란 저거 안에 넣어서 먹는 거 아닌가?
<laughs> 날아가려면 날개 먹는 날개.
<laughs> 아, 날아가려고 날개 드신다고요?
난 족발이야.
날아가는 게 아니고 그게 바람 난다 가더라. 바람 난다.
할매 바람 나라. <laughs> 애인아 하나 소개시킬까? 응?
어째 매워가 이제 집에 가면 오줌 싸는 거 아이가 막 물러가시면 지금 계산해.
어우 너무 맵다. 어 매봐. 어이구 매봐라. 지금 시키. 아이고 여자들 먹기엔 좀 심하다. 아유 진짜. 좀 빨리 씻고 줄까.
아, 그래서 내가 씻어가지고 먹게.
아유, 아유, 내봐라.
내가 좀 얼마나 자꾸 땡기네?
돈이 얼만데? 내일 피똥을 싸더라도 물어. 알겠지? 자, 빨리. <laughs> 왜? 너무 매운 거 먹어가지고 피똥 싼다, 잘 마마. 할매, 매운 음식 씻으면
매운 통닭 먹고 죽은 사람도 있다. <laughs> 이제 큰일 났네. 아이고.
뭐 죽기야 하겠나? 뭐 죽기야 하겠나? 야, 도저히 못 먹겠다, 매워가.
죽을래.
죽겠다!
죽을래 그러면 안 되지.
니 죽었다며, 너 그 옆집 사람.
응.
가봤나? 장례식 갔나?
근데 맛은 있다.
그 장례식 간다 그래. <laughs> 죽었는데.
조금만 더 뱉지 마.
어?
아,
조금만.
콜라, 할매 콜라 좋아하잖아. 콜라 먹어라.
아, 콧물이 막 나온다. 그 매워가지고.
야, 진짜 맵기는 맵네, 그거. 대단하다.
아우.
괜히 매운 걸로 먹방 했는 거 아이가 또. 아, 미치겠다. 한 빨 물을 다 먹어야 콜라를 먹는데. 컵이 3개밖에 없다. 너무 매워 눈물이 다 난다.
내 좀 해면 따라 먹게. 자.
다 묻었게 않구만.
먹으라. 아이고. 많이 먹어라. 젊은 사람 많이 먹어라.
아유, 매워갖고.
다 먹어야 되자.
할매 만들어.
할매 매워 못 먹고.
할매는 물 날이 얼마 안 됐잖아.
할매, 그래도 못 먹겠다, 매워가.
뭐, 빨리 많이 물, 우리는 아직까지 좀 더 물이 되는데. 많이 잡사. 빨리 이 다 물어, 다. 어? 더 물어, 더 물어. 이게, 요 하얀 거 요거.
할매는 통닭을 시키면 딱 세 절만 먹으면 먹기 싫어.
아이씨, 지금 유튜브 찍기 때문에 세지를 먹으면 안 되지.
다 먹어라, 다 먹어라. 너 둘이 다 먹어라.
아, 이것도 먹고 좀. 자.
아유, 내가 손으로 먹어야 되겠다, 도저히 매워.
세절음 먹으면 안 되지. 이거 다 먹어야 된대.
그래, 원래 그마이 안 먹는다고 나는. 근데 매워가지고 못 먹어.
그래도 오늘 많이 먹어야 되는데. 먹방 아이가, 먹방.
둘이 많이 먹어라, 둘이. 또 날개네. 아무래도 오늘 날아가겠다.
아이고.
아까도 날개 먹었는데.
할매, 은달래는, 아, 저, 우린 나이 이야기도 안 했네.
금달래.
나이 이야기도. 내 62살인데, 니 64이. 할머니 64 해보라.
아, 안 돼,
할매가 뭐 우리보다 한 살 더 많으면 되나? 우리 할매가 되나?
나가 하면 70이 되겠다.
그러나 10살 보태가 74살 됐지? 우리 많이 물라니까? 많이 드시라고. 우리는 물날이 많게.
알았다.
그래서, 아, 됐다.
무지도 먹고.
아, 고마워. 응.
니도 무시 먹고.
은달래 고마워.
근데 그건 달래잖아.
은달래가 금달래한테 고맙지 않구나.
감사합니다. 한 개 더 먹고.
<laughs> 똥달래 하면 그래.
할매.
하면 먹다.
아, 그렇지. 먹고.
아유, 맛있다. 아이고, 이 부위가 이렇게 참 맛있대.
또 먹고.
아이고.
통나가는 거 드시오.
아, 콧물이야, 정말로. 아, 콧물, 막 콧물이 다 나온다.
요거는 하얀색, 하얀색. 고춧가루 없는 거.
지금 콧물 눈물 다 나온다.
아, 나도 눈물 많이 흘리는데. 아니, 도저히 못 먹겠다. 너무, 니 와, 여, 와 이래 난가놓노?
매워가지고.
매번 다 먹어라, 이제.
나 콧물 나올 것 같아.
에휴, 콧물이 막 나와요. 눈물, 콧물 다 나와. 아이고, 오늘 먹기는 잘 먹는데 맵다.
계란 누가 다 먹는데? 그 계란 한 개 있었다, 이가?
몰라, 몰라. 누가 먹는지 몰라.
아, 나 구경도 못했구만은.
<laughs> 나도.
너희는 구경해라.
어이구, 미치겠다. 이 누가 먹었어?
껍데기 위에. <laughs> 껍데기.
이야, 먹었어요?
아니?
와, 이거 다 먹네. 미치겠다. 눈 깜빡할 새에 다 먹었다. 메추리 아니니 뭐니 카디니.
찌매당 잘란 게 한 입에 다 들어가는.
그래, 맞다. 그거 뭐,
그래도 씨, 갈라 먹어야 되지. 콩 한 조각이고, 맞지?
그 대신에 통닭 먹어라.
야, 콩이 아니고 계란이라 가지고 내가
통닭 많이 먹어.
잘했어.
콩 같으면 갈라 먹긴데.
딱 줄까? 아이고, 이쁜 얼굴에 고춧가루 다 묻었네. 큰일 났다, 야. 아이고, 우리 유튜브 찍는데 이쁘게 해야 되는데, 그지? <laughs>
눈물 콧물 다 나가 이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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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콧물 나고, 아이고, 눈물도 나고, 어우, 미치겠다.
물으라고 막 응응응응 하는데. 아이고, 어저께만 있으면 맵다.
니도 다 처발라가 있다, 좀.
너무 맵다. 아유,
아,
아유, 늙었다.
매워가지고 얼굴 벌겋다.
볼때 이거 그것도 풀렸나, 그거.
아, 그 고춧가루 묻었나?
<laughs> 집에 가서 먹으려고.
집에 가서 지금 자기 바쁜데 그거 먹어야 돼.
아유, 집에 가서 먹으려고.
보자.
없어, 이제.
없다, 이제.
이제 닦고 없어.
아유, 얼굴 벌게 진짜.
아유.
눈물 막 나오고 이렇다, 지금.
그래도 또 다시 한번 더 먹어보자. 자, 드십시오.
아유, 그래. 아까워. 돈이 아까워서 뭐 해야 되지?
예, 드십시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춧가루 많이 안 붙으면 5분에는 이다.
맵다.
야, 맵다 맵다 해도 우리 벌써 다 먹간다. 이 떡볶이인가?
뭐하니, 뭐하니.
뭐한지, 다 뭐한지.
아니, 뭐가냐? 뭐가지고 요렇게 가나.
그래.
맞네. 모가지다. 아, 맵다.
금달래 통장 먹을 때 모가지도 안 먹어봤나? 모가지는 떡볶이 같은 경우 내 있는 그러면
아니, 모가지인데 이건 너무 아니. 모가지가 너무 가늘어가지고. 아,
달구새그 모가지 그런 게 니 노래 잘 불러라 모가지 먹나.
나는 싸구리 맨날 뜨거운 것만 먹어봤잖아. 근데 이게는 확실히 유튜브 찍는다고 좋은 걸 시킨다면 모가지가 가는다.
됐다. 야야 진짜 모가지 먹으면 노래 잘한다. 니 노래 불러봐라.
노래?
응.
내 나이가 어때서 부를래?
반주가 없잖아.
기억 해라.
안 된다. 쪽팔린다.
좀만 나를 저 쳐다볼까 보네.
한번 해볼까? 한번 할까, 그만.
이봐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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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짜잔, 짠. 그 다음 제목.
아이고.
그 다음 뭐지?
몰라, 난 몰라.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짜잔, 짠. 또 먹어. 야, 이제 가사가 안 나와서 못하겠다.
아이고 매부라 노래 불러도 입술이 막 터져나간다.
아우, 못 먹겠. 니 또 남아놨네. 이거 누가 먹던 기고, 이거.
모르겠다 뭐가 먹겠냐.
아우, 못 먹겠다.
배불러 까마는 다 버렸다.
나 이제 못 먹겠다. 우리 문차이 줘보자. 응?
자기 뭐라 그러면 먹자고 줘야지 그냥 줘야지 먹자고 못 주려고 그래.
요건 깨끗하잖아.
저 안 먹던 건 좀 된다.
도저히 못 먹겠다.
안 먹으면 지금 할머니들이 다 먹고 아들네들 좀 주다 나고.
눈물 콧물 말아야 찍어내놨는가.
아이고.
문찬아, 니 좀 물어.
아이고,
도저히 못 먹겠다.
맛있어가지고 먹긴 먹는데 맵다.
못 먹겠죠. 저 콧물 나오고 눈물 나온다. 도저히 오늘 여기서 우리 아무리 유튜브를 찍어도 이건 아니다. 이거 먹고 내일 필통 싸면 안 될게. 이거 콧물 눈물 나 흘리가 닦은 거 이것도 많고 이렇게 고마우시다. 혓바닥이 드르르 하다. 그러니까 저 구독자 여러분, 저 유튜브 여러분 도저히 못 먹겠으니까 오늘은 우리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는 더 좋은 걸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 구독 또 뭐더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됐나? 그까?
아 매워.
이건 뭔데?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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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감사합니다.
이 인물이 뭔데?
똥물. <laughs>